탄허 큰스님께서 지구의 대재앙과 한국의 통일에 대해 예언하셨다는 사실 아시나요? 탄허 스님은 출가 전 이미 주역을 500번 이상 읽었으며 주역과 정역의 이치를 완전히 꿰뚫은 분이었습니다. 탄허 스님은 역학을 점술이 아닌 진리의 학문으로 보았으며 불교의 연기법과 주역을 하나로 통합하셨습니다. 탄허 스님은 입적 몇 년 전 당신이 열반에 드실 날짜를 미리 예언하셨고 실제로 그날 그대로 입적하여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월정사에서 개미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고 큰 난리를 예감해 통도사로 옮기셨고 곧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연도 날짜 시간까지 정확히 예언하셨습니다. 또한 월남전의 발발과 미국의 참전 그리고 패배까지 예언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스님은 입적한 뒤 12해가 지나면 일본 고베에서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라 예언하셨고 그 말처럼 1995년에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당시 사망자 수와 피해 규모까지 예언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일본 열도 상당 부분이 바다에 잠긴다는 예언은 아직 실현되지는 않았습니다. 이후 생존자들이 한국으로 피난와 살게 되고 일본은 한국에 복속된 형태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일본이 삼국시대부터 받은 은혜를 원수로 갚은 배은망덕의 업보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탄허 스님은 중국이 분열되고 그 혼란 속에서 한국이 강성해져 요동과 만주 일부를 되찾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한반도 통일에 대해서는 평화적인 방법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지만 결국 통일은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북한의 갑작스럽고 돌이킬 수 없는 행동으로 인해 난리가 날 것이라고 예언하셨고 경부선 천안까지는 위험하지만 천안 아래쪽은 안전하다고 하셨습니다. 탄허스님은 지구의 자전축이 제자리로 돌아오며 거대한 지각변동이 일어나고 북극의 빙하가 녹아 해일과 지진이 잇따르며 해안가 지역을 중심으로 인류의 70%가 사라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재앙이 끝난 뒤에는 지구가 완숙해지고 초고도의 문명과 복락이 피어나는 결실의 시대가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그 시대에는 살아남은 30%만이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탄허스님의 말씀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변화의 시대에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라는 가르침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과 업의 도리이며 결국 인간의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는 깊은 깨달음의 말씀입니다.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